어유 어유
야, 우리 노래인데 그렇게
날씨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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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좋게 샤워 콧노래 중얼중얼중얼.
이거 왜?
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
Let's go let's go.
뭔데?
무 뽑을 수 있어?
동물의 왕국, 동물의 왕국. 나 왜 눈 서먹고 모르겠어.
귀신이 나오겠지? 나 걸리기 싫은데.
거의 아니야.
뭐 간장게장.
음악 주세요. 네가 너무 좋아. 어떻게 어떻게 사랑만 나올래. 어떻게 생각해? 정말 말고 좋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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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고.
아 뭐예요?
아 건드리지 마. 아, 나 지금 배불러 죽겠단 말이야.
오케이, cut. I'm out.